제가 생각하는 A51 가격이요? 파이브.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51 파이브지 unboxing입니다. 한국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출시를 했지만 사실 작년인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공개된 스마트폰이에요. 그리고 이번 오월에 새로운 아이폰 SE 이 세대가 출시되면서 한국에서도 이것을 대응하려고 해서인지 파이브지를 탑재해서 한국에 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출시되고 나서 보니까 오히려 얘가 엘지 벨벳을 조금 이제 두들겨 패는 그러한 모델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가격은 오십칠만 이천 원. 좀 인기가 약하긴 한데 쿠팡에서 싸게 구입했어요. 진짜 다른 뭐 특별한 점 없이 엄청 심플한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삼성의 플래그십을 제외한다면 박스, 그러니까 이제 패키징에 신경은 거의 쓰지 않거든요. 원가 절감의 끝판왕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처음에 구입할 때 제가 아 또 이게 남자라면 핑크로 구입해야 되는데 제가 그 클릭을 실수하는 바람에 제일 무난한 화이트로 구입했어요. 이제 보급형에도 검수자 이름이 적혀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도 또 여기 안쪽에 들어있는 요 박스도 저가형은 저가형답게, 아, 예, 삼성이 예전부터 잘한 게 뭐냐면 요렇게 기본 구성품으로 티피유 재질의 케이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젤리 케이스를 제공해준다는 것인데, 보급형이나 중급기는 요런 이제 케이스가 다양하지 않다 보니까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요런 이제 케이스가 좋아요. 이러한 케이스 하나는 막 어, 원가가 비싸봐야 몇백 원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케이스만은 플래그십과 크게 차이가 없도록 좋은 재질의 케이스를 제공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폰을 뭐 Type-C 케이블, 오, 그래도 고속 충전기, 유선 이어폰, 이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새 폰을 뜯는 즐거움이란 아주 좋습니다. 전원을 켰을 때 오, 진동이 울려지는 요런 느낌이 좋아요. 오, 맨날 갤럭시는 엣지 디스플레이를 보다가 이제 좀 플랫한 디스플레이를 보니까 적응이 잘 안 되는데요. 이 점 오 디도 아니고 완전히 플랫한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는데 괜찮다. 얘는 먼저 해외판으로 출시된 제품이었기 때문에 한국에 출시된 제품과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첫 번째는 직구한 제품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갤럭시를 쓴다면 굉장히 큰 장점, 삼성페이를 한국에서 발급된 카드를 국내 정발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엘티이로 엑시노스 구육일일을 탑재했지만 파이브지 모뎀이 원칩으로 구성된 삼성의 엑시노스 구팔공이 탑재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엘티이에서 파이브지를 쓰면 체감이 되냐? 물론 체감되죠. 배터리 빠지는 게요. 사실 쓰리지에서 포지로 넘어갈 때는 속도 차이가 굉장히 컸는데 포지에서 파이브지로 넘어왔을 때는 속도 차이가 거의 어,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배터리가 사천 밀리암페어에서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증가했고, 결정적으로 가격이 해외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직구를 하더라도 한 삼십삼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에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얘는 국내에 파이브지를 달고 조금 더 사양을 업그레이드해서 오십칠만 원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전에 보급형, 중가형이라고 이제 생각될 만큼 저가형이라는 느낌은 크게 들지 않았어요. 그만큼 요즘 이제 보급형이나 중급기의 디자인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는 것인데, 플래그십도 유명하지만 가장 많이 판매량을 이루고 있는 모델이 보급형이나 중가형 모델의 판매 비중이 높아요. 전면 디스플레이는 육 점 오 인치 이십 대 구 비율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전면 카메라를 자세히 보면 펀치 홀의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에스 이십 플러스와 비교하더라도 거의 비슷할 정도로 보급형인데 펀치 홀의 사이즈가 작고, 최근에 출시한 논란의 폰 베젤이나 전면 디자인의 차이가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벨벳을 저가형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디자인을 가졌습니다. 갤럭시 A 오십일의 베젤을 이제 에스 이십 플러스와 비교하더라도 어? 얘는 그래도 중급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베젤이 조금 두꺼운데, 이것을 오히려 엘지 벨벳과 비교했을 때는 벨벳이 저가형이나 에이 오십일이 플래그십처럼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전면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중급기들은 디스플레이의 품질도 좀 많이 낮단 말이에요. 얘도 플래그십까지는 아니지만 와, 와, 이 정도면은 가격 대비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문인식은 광학식을 탑재했고, 사용해보니까 센서가 좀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저는 불편했습니다. 근접 센서가 있는 제품들은 전화 통화를 하게 되면 카메라 옆에 근접 센서가 작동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갤럭시 A 오십일은 근접 센서가 없습니다. 원가 절감을 위해서 근접 센서를 빼고 카메라가 근접 센서의 역할을 하는 가상 근접 센서가 탑재된 것이죠. 그래서인지 가끔 카메라 주위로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전면 카메라가 한번 코팅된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얘는 또 재미있게 지문 인식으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지만 어, 보안 설정으로 가보면 얼굴 인식으로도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아이폰과 다르게 투디 사진을 스캔해서 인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보안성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구글에서는 Android 텐부터 이제 전면 티오에프 카메라가 없다면 이 기능을 쓰지 못하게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엘지 벨벳을 보면 얼굴 인식이 없어요. 하지만 삼성이 이렇게 있는 이유는 삼성 자체에서 얼굴 인식 기능을 넣어놨기 때문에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티오에프 카메라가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갖다 대면 풀리기 때문에 저는 이 보안 방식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수화부 스피커는 상단에 이렇게 작게 되어 있고, 나머지 디자인은 요즘 이제 스마트폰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위에 마이크랑 유심 트레이, 볼륨 up down과 잠금, 하단에 이어폰, 유에스비 타입 씨, 마이크와 스피커가 있습니다. 아, 얘도 이어폰 구멍이 있구나. 뒷판을 봤을 때 얘는 유리가 아닌 플라스틱을 탑재했어요. 그러니까 뭐 보급형이니까 어쩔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이것도 편광 필름 처럼 이거를 잘 써서 어떻게 보면 유리처럼 느껴지기는 한데 실제로 만지면 플라스틱의 느낌이 나는 그러한 재질로 만들어졌습니다. 뒷면의 패턴은 그 갤럭시 에이 구십에서 본 것과 같은 약간 반반 디자인 같은 되게 독특하게 만들어놨죠. 무게는 백팔십칠 그램인데 아니 조금 무겁게 느껴지기는 해요. 전면에 이제 유리는 이것도 보급형이다 보니까 고릴라 글래스 쓰리를 탑재했습니다. 그나마 괜찮은 점이라면 플랫한 디스플레이다 보니까 엣지처럼 이제 잘 깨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게다가 삼성이 얘도 이제 좀 괜찮게 만들어 놓은 게 전면 보호 필름이 기본으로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보호 필름을 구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갤럭시를 구입하고 또 보호 필름을 구입하는데 갤럭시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제가 에스 이십 플러스도 출시되고 이제 계속 사용을 했는데 기본 필름의 품질도 꽤 좋았습니다. 갤럭시 에이 오십일을 보면 이제 전면 디자인은 꽤 괜찮거든요. 하지만 이제 아이폰 에스이와 비교했을 때 태평양 베젤이긴 하지만 마감이나 이런 퀄리티, 색이나 이런 만듦새는 굉장히 좋아요. 사진으로 봤을 때 어? 그래도 갤럭시 에이 오십일의 디자인 정도면 괜찮은데? 라고 싶었지만 역시 아이폰 에스이와 비교하자면 다른 것보다 뒷판이 저가형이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프로세서는 삼성의 엑시노스 구백팔십, 램은 육 기가바이트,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탑재했습니다. 글로벌 모델에 비해 파이브지를 탑재하면서 약간의 이제 에이피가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싱글이 육백칠십오, 멀티가 천팔백오십이입니다. 이것을 아이폰 에스이와 비교한다면 거의 두 배 조금 덜 되는 수치예요. 물론 이제 아이폰 에스이의 스펙은 갤럭시 에스 이십와 비교를 하더라도 싱글 코어는 더 높은 성능이죠. 진짜 아이폰 에스이가 이러한 부분에서는 생태계 교란종이 맞아요. 경쟁 모델 엘지 벨벳과 비교를 하자면 거의 비슷한데 싱글 코어가 갤럭시 에이 오십일이 조금 더 높은 수치입니다. 크게 느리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지만 플래그십에 비해서는 반응 속도가 늦다라는 느낌은 있습니다. 엣지가 없지만 이렇게 엣지 스크린도 사용할 수 있고 멀티태스킹도 뭐 크게 뭐 느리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이런 것도 괜찮게 쓸 수 있어요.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카툭튀가 갤럭시 에스 이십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작은 카툭튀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거의 카툭튀가 진짜 거의 없는 정도인데 그냥 차라리 언더 글라스 디자인으로 숨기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전면은 삼천이백만 화소, 광각은 사천팔백, 초광각은 천이백, 심도 오백, 접사 오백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요즘은 중급기나 보급형들의 카메라를 사천팔백만 화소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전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오아이에스나 요런 게 없긴 하지만 오, 예전과 다르게 보급기도 꽤 잘 나와주고 있고 아이폰과 비교시 갤럭시는 카메라를 닦지 않은 것처럼 뿌옇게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확대를 해보면 에이치디알은 아이폰이 더 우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주광에서 아이폰과 비교하더라도 큰 차이 없이 꽤 선명하게 잘 찍혔어요.
여기서 색온도의 차이가 갤럭시는 조금 더 높은 쪽, 아이폰은 낮은 쪽에 가까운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음 사진은 저녁에 식당 가서 찍은 건데 테이블이나 컵을 보면 갤럭시가 훨씬 더 선명하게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음식 사진에서도 갤럭시가 훨씬 더 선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낮으로 돌아가 보면 색감의 차이만 존재할 뿐 두 제품 모두 잘 나오더라고요. 단 확대해보면 오아이에스가 없는 갤럭시는 흔들린 모습이 더 보였습니다. 사람을 찍었을 때는 취향 차이겠지만 갤럭시는 약간 붉고 밝게 표현이 되었고 아이폰은 실제와 가깝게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이제 빛이 부족한 야간에서 촬영된 사진입니다. 이때는 오아이에스의 차이가 확실하고 갤럭시는 노이즈가 조금 더 많아 보이죠. 다시 빛이 없는 상황에서 비교해보면 흔들림의 차이도 확실해요. 이 사진은 둘 다 비슷하게 찍혔는데 나처럼 색온도의 차이가 있고 갑자기 고양이를 만나서 촬영해보니까 저조도에서 갤럭시는 색감이 아쉬웠습니다. 물론 갤럭시는 아이폰에서 없는 초광각 카메라나 접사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접사는 크롭해서 쓰는 게 전 더 편했고 초광각이 있다가 없으니까 이거는 좋더라고요. 삼 대 사 비율 설정하는 곳에서 사천팔백만 화소로 촬영할 수 있는 모드가 있습니다. 먼저 천이백만 화소랑 비교해보면 뭔가 모르게 sharpen을 많이 넣은 듯한 느낌입니다. 여기서 사천팔백만 화소로 찍은 사진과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더 선명하게 고화소의 장점이 나타났습니다. 야간 촬영 시 가로등을 확대해보면 센서 크기는 한정되어 있는데 화소는 더 커지다 보니까 수광량이 줄어든 차이가 크게 보이죠. 또 다른 사진을 봐도 노이즈가 많이 생기고 수채화 현상처럼 보이기 때문에 사천팔백만 화소 모드는 밝은 대낮에 빛의 양이 충분할 때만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오만 원인데도 오아이에스 카메라를 탑재했거든요. 근데 갤럭시나 벨벳은 오아이에스가 없어요. 광학식 손떨림 보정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또 비교해봤습니다. 영상은 오아이에스보다 소프트웨어로 처리하는 이아이에스가 더 크게 좌우하는데 이렇게 비교해보면 아이폰은 짐벌을 든 것처럼 손떨림 억제가 가장 잘 되는 편이에요. 뛰어다니면서 촬영을 해도 더 큰 차이가 나죠. 많은 분들이 게임을 하지 않는다면 프로세서가 좋아도 큰 차이가 없다고 하시지만 사진이나 영상 후보정에서도 프로세서의 역할이 꽤 크게 좌우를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면서 느낀 게 갤럭시는 사진이나 영상이나 특히 저조도에서 에이에프가 왔다 갔다 하는 현상이 좀 심하더라고요. 풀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으로 다시 비교를 해보니까 이때는 오히려 에이에프가 포케이 촬영 시보다 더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동영상은 최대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촬영할 수 있고 다른 폰들처럼 초광각, 광각을 사용할 수 있고 또 줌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최대 여덟 배까지 되는데 와, 오아이에스가 없으니까 엄청나게 떨려요. 그리고 이 제품에서 특이한 게 여기 접사 카메라가 있어요. 이 접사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다가가면 접사를 찍을 수 있는 재미있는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와이파이 식스 미지원, 유에스비 이 점 영, 무선 충전도 지원을 하지 않고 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모노 스피커라서 급 답답해졌다는 점, 방수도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첫인상으론 중급기 오십만 원대 스마트폰인데 전면 디자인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디자인을 했다는 점, 아이폰 에스이보다 더 좋은 점은 스크린 사이즈가 더 크다 보니까 동영상을 감상할 때 더 갤럭시 A51 쪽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이처럼 빠릿빠릿하지는 않고 카메라에 오아이에스가 없고 사실상 삼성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이제 보급형 중급기 스마트폰 같은데 갑자기 튀어나온 아이폰 SE 이 세대가 전면 디자인 빼고는 워낙 훌륭하다 보니까 이 두 가지 선택에 있어서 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갤럭시가 아이폰과 제대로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파이브지를 탑재하지 말고 엘티이로 가격을 확 낮춰서 출시하는 것도 더 좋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폰 에스이보다 이만 원 더 비싼데 파이브지 요금을 써야 하는 탓에 자급제를 구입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제 아이폰과 비교했을 때 체감되는 실제 구입가는 더 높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지금은 제 이제 메인폰이 갤럭시 에스 이십 플러스인데 이제 보급형도 이제 제대로 살펴봐야 되니까 한동안은 또 아이폰 에스이와 갤럭시 A51을 메인으로 사용하면서 실제로 써보면서 느낀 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점 잡는 게 많이 왔다 갔다 해요. 많이 왔다 갔다.